그러면 이제 enemy가 딱 생성이 된 거예요. 생성이 된 거고, 이제 enemy를 움직여야겠죠. enemy의 반응을 구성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스크립트 새롭게 생성을 해주시고, create C# 스크립트 해서 얘는 enemy FSM으로 해줄게요. 이름을 이렇게 해주시고 스크립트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상태를 이제 나타낼 건데 그 상태를 상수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enemy라는 상태, 그 상태를 저장하는 키워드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그 스타트 위에다가 enemy 상태를 저장하는 변수들을 한번 작성을 해볼 거예요. 이 위에는 이제 enemy 상태 상수 저장이고요. 저장이고 enum이라는 거를 써볼게요. 그래서 enemy state라고 해서 상수를 저장하는 곳을 열어주시고 여기에다가 idle, 이거는 기본 상태, 가만히 서 있는 상태, move, 움직이는 상태, attack, 공격하는 상태, return, 돌아가는 상태, damaged, 공격을 받은 상태, die, 죽은 상태. 이렇게 상태들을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enemy 상태 변수는 이제 이 enemy state라는 애는 방금 만들었던 enemy state라는 애는 mstate라는 변수로 저장을 해줘 볼게요. enemy 상태 변수예요. Enemy 상태 변수예요. 그래서 이제 요 mstate로 얘를 불러와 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는 idle, 대기 상태가 되겠죠. 맨 위에 한 대기 상태가 아무것도 안 했을 때 대기 상태이기 때문에 스타트 하자마자, 이 프로젝트를 열자마자 대기 상태로 변해야 돼요. 그래서 m state enemy 상태는 뭘로 변하냐? Enemy state 중에서도 idle로 변해야겠죠. 그래서 가만히 있는 대기 상태로 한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 프레임마다 enemy가 어떤 상태인지를 체크하고 그 상태에 맞는 기능을 실행을 해볼 거예요. 이 업데이트 함수에다가 이제 케이스를 작성을 하는데 케이스 문으로 해서 어이구, 뭐, 케이스를 작성을 하는데 enemy state 점 idle인 경우 점 얘는 땡땡이에요. 케이스 문이기 때문에 땡땡 하고 아, 이 전에 스위치를 해줘야죠. 네, 이 위에다가 스위치 함수로 해서 스위치 함수를 해서 이 안에 mstate를 받아올게요. 스위치문을 mstate를 받아오는데 얘를 케이스문을 이제 감싸줘야겠죠. 땡땡 해주고 이제 케이스 처음부터 맨 위에 idle이었으니까 idle부터 시작을 해서 idle 함수 가져와주고 그리고 브레이크 해주고 브레이크 해주고 그러면 이게 어떤 상태냐면 왜 빨간 줄이 이렇게 해주지? 이제 enemy state가 idle일 경우에 idle이라는 함수를 실행을 해라 라고 해주고 이 밖에다가 이제 이 idle 함수를 또 만들어 줘야겠죠. 이해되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줘야겠고 이제 여기에다가 또 케이스를 써줘야겠죠. case enemy state 점 move였으니까 move일 경우에 move라는 함수를 실행을 해라. Move라는 실행 함수를 실행을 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걸어라. 브레이크를 걸어라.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케이스 하나씩 다시 써주는 거예요. Enemy state가 attack일 경우에는 attack이라는 함수를 실행해 줄 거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또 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case enemy state가 return일 경우에는 return 함수를 써주고 여기 대문자여야 돼요. Return 함수를 써주고 브레이크를 걸어라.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뭐였죠? Damage랑 그다음 여섯 번째 die. Case enemy state가 damage일, 아, damage 제가 오타를 냈네요. Damage A로 쓰죠? 보통 damage. 고 여기도 damage일 경우에는 damaged라는 함수를 실행해라. 그리고 브레이크 나와라. 케이스만 나오고 이제 마지막으로 die죠. Case enemy state가 die일 경우에 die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고 브레이크를 걸어서 나와줘라 라고 해서 이렇게 스크립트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 빨간 줄이 쳐져 있죠. 구현이 안 돼 있어서 그렇죠. 네, 이 함수 구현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고요. 일단 함수를 구현을 할 건데 지금 당장은 그 전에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할 거고 이 함수는 빨간 줄을 없애기 위해서 일단 밑에다가 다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void idle 하고 가로 쳐주고 이제 아무것도 안 적어주고 또 void 다음 뭐였지? move move 해주고, 아이고, move move 함수 구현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구현하면 빨간 줄 사라지죠. 이제 함수가 구현됐기 때문이고요. 얘는 업데이트 함수 아래에다 쓰는 거예요. 업데이트 함수 밖에다가. 그리고 이제 void attack attack 함수 구현해주고 void return 함수 구현해주고 void damaged 함수 구현해주고 void die까지 하면 함수 구현이 다 됐고 네, 더 이상 빨간 줄은 뜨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를 발견을 해서 얘가 이렇게 와야겠죠. 지금은 이 상태라서 약간 멀리 떨어져 있어요. 멀리 떨어져 있는데 플레이어가 enemy한테 가까이 다가가게 되면 enemy가 플레이어를 막 쫓아온 다음에 공격을 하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발견하는 범위가 있어야겠죠. 발견 범위가 요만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발견 범위가 이렇게 넓을 수도 있고 멀리서부터 막 쫓아올 수도 있고 가까이 가야지 올 수도 있고 이런 범위들을 이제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가 플레이어 거리 같은 것들을 저장을 해주는 그 컴포 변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변수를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변수는 여기 enemy 상태 변수 얘를 했던 곳 밑에다가 해줄 건데 public으로 해서 float 범위를 설정을 하니까 이제 상수로 받아야죠. float find distance, find distance는 8f로 해볼게요. 늘리고 싶은 사람 늘려주세요. 얘는 이제 뭐냐면 플레이어 발견 범위예요. 플레이어를 발견하는 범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가는 transform 그리고 플레이어라고 해줄게요. player transform을 네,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플레이어를 발견을 하고 이제 얘를 이동을 하게 한다 라고 하는 거고, 이제 요 player transform 부분에서 그 transform component를 받아올 거예요. 플레이어의 위치, 이동하는 transform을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스타트 함수에다가 스타트 함수 밑에다가 플레이어라는 애를 선언을 해주는데 얘는 game object로 해서 찾아볼게요. find로 찾아볼게요. 뭘 찾냐? 뭘 찾냐면 플레이어를 찾아야죠. 플레이어라는 이 component를 찾아볼 거예요. 플레이어 component를 찾아보고 그리고 얘의 위치를, 이동하는 위치를 받아올게요. Transform을 받아올게요. 그래서 플레이어의 사이를 사이 거리를 체크를 해서 플레이어가 그 발견되는 범위, 8F라고 써 있는 발견되는 범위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idle에서 move 상태로 전환을 해줄게요. 이동하는 상태로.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범위 안에 만약에 들어왔어요. 8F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idle, 처음 초기 상태가 idle이었죠. idle에서 move 상태로 전환하는 코드를 짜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if 플레이어와 enemy 거리가 find distance 안에라면 이라고 쳐볼게요. 벡터 3로 받아오는데 벡터 3의 distance가, 거리가 근데 무슨 거리? 지금 내 위치랑 transform position에서 나의 위치랑 그리고 플레이어의 위치, 플레이어의 포지션 이 위치가 뭐보다 작아야 될까요? 그 위에 선언한 find distance보다 작다면 요 함수를 실행을 해라. 뭘 실행하냐면 이제 mstate를, 지금이 state를 idle이었는데, 시작은 idle이었는데 move로 전환을 해라. enemy state 점 move로 전환을 해라. 이렇게 전환해 줄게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 이제 디버깅을 해볼 건데 프린트를 해서 얘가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상태 전환 땡땡하고 idle에서 move로 상태 전환이 됐다 라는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을 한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잘 되나? 어딨니? 가볼게요. 콘솔 창 열어주고 콘솔 창 열고 가까이 가면 지금 창이 뭐가 잘못됐나? 볼게요. 벡터 3 distance transform player position find distance보다 작으면 mstate move로 바꾸고 상태 전환 idle move로 해준다. 고 제가 스크립트를 만들고 적용하는 걸 깜빡했네요. 스크립트 작성하는 시간이 길어서 잊어버렸네. 여기에다가 스크립트 drag and drop해서 적용을 했어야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을 하고 저장한 다음에 다시 실행해 볼게요. 콘솔창을 보면은 네, idle에서 move로 됐네요. 다 들어왔죠? 이렇게 콘솔창에 나오죠? 네, enemy 적용을 해줬고요. 자, 이제 한 걸음을 뗐습니다. 이제 idle에서 move로 전환을 하는 요거까지 했어요. Enemy 아주 간단한 상태 변환 함수를 작성을 해봤고요. 이제는 뭘 해볼 거냐? Enemy가 그 거리, 일정 거리 안에 들어오면은 공격을 하도록 해볼게요. Attack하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공격 가능 범위를 지정을 해줘야겠죠. 어떤 적은 공격을 되게 단거리에서 하고 어떤 적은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공격 가능한 범위를 지정을 해줄 건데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에다가 변수를 선언을 해줄 거고 public float 하고 이번엔 attack distance로 해볼게요. Attack distance는 작게 한 2F 정도로만 해볼게요. 그리고 enemy의 이동 속도가 있어야겠죠. 이동하는 속도. 그래서 public float move speed를 지정을 해볼 건데 이 move speed는 enemy가 이제 다가오는 스피드인데 얘를 제가 너무 빠르게 했더니 <laughs> enemy를 못 피하겠어요. 너무 빨리 쫓아와요. 그래서 약간 약간 느리게 한 3F 정도로만 해서 피하기 쉽게 해볼게요. 그리고 캐릭터 component, 캐릭터 컨트롤러 component를 가져올게요. 캐릭터 컨트롤러 CC, 요거는 이전에도 했었죠? CC 이렇게 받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스타트 함수, 여기 스타트 함수에다가 캐릭터 컨트롤러 component를 받아올 거예요. 여기다가 CC는 get component 하고 캐릭터 component, 컨트롤러, 캐릭터 컨트롤러 component를 받아오고 이렇게 괄호까지 쳐줘서 닫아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move 함수 안에서 attack을 할 건지 말 건지 구현을 해야 되는데 이제 공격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상태를 전환하고 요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이제 이동을 하고 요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적용을 해야겠죠. 왜냐면 범위가 지금 공격 범위는 2고요. find distance는 8이잖아요. 그래서 발견을 했을 때는 다가오도록 해야겠고 그리고 다가오다가 이 안에 들어오면 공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이제 작성을 해줘 볼 거고요. 그리고 이 함수는 밑에 쭉 내려와서 move 함수에다가 이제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공격 범위 바뀌면 플레이어를 향해 이동하는 거, 다가오는 거, 그거를 구현을 해볼게요. 만약에 벡터 3의 distance인데 앞에랑 똑같죠? transform 내 위치랑 그리고 플레이어의 위치가 attack distance보다는 클 때, attack distance보다 클 때는 이제 이동을 해야 돼요. 벡터 3로 해서 방향을 설정해야 되죠. 방향 설정해서 플레이어 점 포지션 뭐 마이너스 내 위치, 플레이어의 위치 마이너스 내 위치면은 이동 방향이 되죠. transform 점 포지션 내 위치 하고 얘를 normalize 해볼게요. normalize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컨트롤러를 이용을 해서 이동을 해볼 거예요. cc.move 이동을 하는 함수를 쓰는데 이동할 때 방향에다가 이동하는 스피드를 곱하고 move speed를 곱해주고 그리고 time 점 delta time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는 함수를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렇지 않으면 if문 나와서 else일 때, 그렇지 않을 때는 mstate로 해서 이게 뭐야, mstate를 바꿔주는데 mstate를 뭘로 바꿔주냐? 이제 attack distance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attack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mstate를 enemy state의 attack으로 바꿔준다 라고 해주고 얘도 한번 디버깅을 위해서 프린트를 찍어볼게요. 프린트 상태 전환, 뭘로 전환하냐? move에서 attack으로 상태 전환 해서 여기까지 이제 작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볼까요? 테스트 해볼까요?
가서 다가가면 idle로 되고 이 따라오죠. 이렇게 얘가 따라와야 돼요. 따라오고 그리고 더 가까이 가면 이제 move에서 attack으로 변합니다. move에서 attack으로 변해요. attack으로 변했어요. 이제 move에서 attack으로 왔으니까 attack 함수를 작성을 해봐야겠죠. 공격을 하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공격을 할 건데 만약 플레이어가 공격 범위 내에 있다면, attack distance 내에 있다면 플레이어를 공격을 할 거고 그렇지 않다면 현재 상태를 move로 다시 전환을 할 거예요. 재추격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attack 함수에 가셔서 또 작성을 해볼게요. if vector 3 distance distance인데 transform의 transform position 그리고 플레이어의 포지션의 사이 거리가 attack distance 안에 있으면 여기는 이제 공격 범위 내에 있죠. 공격 범위 내에 있으면 플레이어 공격이 들어가겠고 그리고 else 창에는 이제 현재 상태를 이동, move로 전환을 해야겠죠. move로 이동으로 전환. 재추격을 하는 거예요. 공격 범위 밖으로 떨어지면 재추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공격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공격을 이제 한 번 하고 멈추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을 때는 공격하고 1초 뒤에 또 공격하고 아니면은 좀 delay가 긴 애들 같은 경우는 2초 뒤에 공격하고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 공격하는 시간, delay 시간 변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변수 선언하는 윗부분에다가 여기에서 누적 시간을 한번 넣어줄게요. float로 해서 float current time을 0으로, 현재 시간을 0으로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float attack delay, 공격하는 그 delay 시간, 공격 delay 시간은 1초로 넣어줄게요. 1초의 간격으로 공격을 하게 한번 변수를 선언을 해줘 볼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변수를 선언을 했으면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attack 함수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조건문 안에를 채워야겠죠. 이제 공격 범위에 있으면 공격하게 하는데 일정한 시간마다 플레이어를 공격하게 해볼 거예요. 그래서 current time에다가 지금 시간을 계속 누적해서 더해줍니다.
time 점 delta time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흘러가도록 0에서 1초, 2초 이렇게 흘러가도록 해주고 그리고 만약에 current time이 attack delay보다 크게 되면, 크면 공격을 합니다. 여기다가 프린트 공격, 공격을 해요. 그리고 current time을 이제 추가를 해줬으니까 다시 0으로 돌려줘야겠죠. 공격한 다음에 0으로 초기화해주고 또 공격한 다음에 0으로 초기화해주고 current time을 0으로 리셋을 다시 해줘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상태가 공격 범위 내에 있지 않다면 다시 move로 옮겨줄 거예요. 쫓아가게. 그래서 m state를 enemy state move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프린트 상태를 전환하는데 상태 전환 attack에서 move로 전환을 해줄게요. 그리고 current time은 0으로 또 초기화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current time은 0으로 하지 않고 누적 시간을 공격 delay 시간만큼 해줘서 attack delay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delay 없이 바로 공격을 하도록 해줄게요. 그러면 다시 저장을 한 다음에 돌아가 볼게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가까이 가면 따라오고 공격 맞고 다시 멀리 가면 따라와요. 도망가면 이렇게 따라와요. 그리고 또 공격, 공격. 1초, 1초 간격으로 공격을 하죠. 너무 많이 맞고 있어서 아픈데 이렇게 공격을 해요. 네. 그리고 또 도망가면 또 와서 따라와서 공격하고. 아, 이제 공격이 잘 되는 것을 확인했죠. 여기 로그창에 다 뜨죠. 공격, 공격, 공격 1초에 한 번씩 다 뜨죠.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진짜 데미지를 입히는 부분을 구현을 해볼 거예요.